저는 아이닿유 박은석 대표라고 하고요. 저희는 그 사회에 좀 필요한 컨텐츠를 만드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주로 VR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이제 하던 일이 그 방송 콘텐츠 만드는 일하고 VR 콘텐츠 만드는 일을 했었는데, 좀 더 사회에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콘텐츠를 만들면 어떨까 해서 창업을 하게 됐고요. 창업하면서 제일 제가 신경 썼던 것은 아무래도 좀 나이가 있으니까 좀 사회에 좀 보탬이 되거나 좀 공익적으로 좀 보탬이 될 만한 컨텐츠를 만드는 거였고, 그래서 지금 학교폭력 예방 컨텐츠 VR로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큰애가 작년에 중학교 1학년 올라갔어요. 딸아이인데 사실 딸아이를 통해서 좀 학교 문제를 좀 듣게 됐거든요. 왕따 문제라든지 학교 폭력 문제 같은 게 생각보다 좀 심각하다는 것을 좀 알게 됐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시장 조사라든지 자료 조사를 하다가 학생들이 좀 몰입할 수 있는 컨텐츠로 만들면 어떨까. 그래서 이제 VR 컨텐츠를 생각하게 됐고요. VR 컨텐츠는 아무래도 학생들이 기존 미디어하고는 다르니까 굉장히 좀 집중해서 볼 수 있거든요. 그런 목적으로 VR 컨텐츠를 만드는 기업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제 첫 번째 제가 시작한 프로젝트는 VR Teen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10대를 위한 VR 뭐 이런 의미입니다. 에피소드 두 개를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의 지원으로 제작하고 있고요. 두 에피소드 중에 하나의 에피소드는 완성이 됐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의 제목은 타투라고 하는데요. 아이들 학교 폭력에 관한 내용입니다. 아이들 학교 폭력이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그 학교 폭력에서 가해자와 피해자로 구분되어 있는 아이들이 실제로 어떤 과정에서 그런 학교 폭력에 휩싸이게 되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또 그 상처들이 지워지지 않는데 어떻게 이 아이들에게 공감시킬 수 있을지 하는 부분을 고민을 해서 기존하고 좀 다른 컨텐츠를 만들어 봤고요. 드라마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VR 드라마 형식이고요. 아이들이 이 학교 폭력이 얼마나 심각하고 내가 이 과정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일이 내 주변에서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구나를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는 지금 이제 6월 초쯤 제작할 예정인데 촬영 예정입니다. 여학생들 관련된 내용이고 봄날이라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두 컨텐츠, 타투하고 봄날 두 개의 컨텐츠가 하나의 학교폭력 에피소드의 이제 완성본이 되겠고요. 추가로 VR Teen에 관련된, 그러니까 10대를 위한 VR 컨텐츠를 에피소드 3, 4까지 진행할 예정이고, 에피소드 3과 4는 지금 기획 단계에 있습니다. 에피소드 3과 4는 꼭 굳이 학교 폭력에 국한되지는 않고요. 아이들이 겪을 만한 다양한 얘기를 다룰 예정입니다. VR 테라피아라는 것은 이제 심리치료의 영역에 VR을 접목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고요. 사람들이 대면하지 않고 심리 상담을 받을 수 있고 대면하지 않고 공감 훈련을 할 수 있다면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실제로 상담이 필요하고 치료가 필요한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VR 세라피아라는 거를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이 세라피아는 지금 시작은 저는 그냥 컨텐츠 만드는 정도에서 시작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언택트 시장이 좀 더 본격화되면 훨씬 많은 또 넓은 쪽으로 좀 확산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심리 상담 자체도 가상현실에서 할 수가 있고요. 또 치료하는 과정 같은 것도 가상현실 시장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 시장 자체가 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이제 제가 요 작은 기업에서 스타트업에서 하기는 좀 벅차서 지금은 이제 공감 훈련용 VR 컨텐츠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VR Teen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과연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보일까? 일선의 학교에서 어떤 반응을 보일까? 학생들이 이 컨텐츠를 보고 어떤 피드백을 보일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다행인 것은 지금 1차적인 피드백들은 좋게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교육부 관계자들, 그리고 법무부 관계자들, 경찰청 관계자들에서 많은 기관에서 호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확장을 해서 앞으로 직장이라든지 군대까지 좀 확장을 하고 싶은 욕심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주입식 교육 컨텐츠가 아니라 드라마식으로 우리가 거기에 그 상황 속에서 완전히 몰입해서 공감하고 그걸 통해서 스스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 제 희망사항입니다. 경기창조혁신센터에서는 멘토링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중간중간에 계속 그 경기창조혁신센터의 PD님께서 제작 과정이라든지 또 어려움은 없는지 앞으로 향후 판로라든지 이런 것들 멘토링을 해주고 계시고요. 사실 제가 모르는 부분이 처음 창업하다 보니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질문사항이 있을 때마다 경기창조혁신센터의 도움을 구하고 있고, 거기서 뭐 홍보도 해주시고 마케팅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 예비창업팀 중장년팀을 맡고 있는 정철영 PD라고 합니다. 사실은 VR 콘텐츠들이 10여 년 전부터 시중에 나와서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있었지만 제대로 시장을 창출하지는 못했었거든요. 박은석 대표님의 경우는 학교폭력, 사회적 문제를 이슈화해서 그것들을 VR 콘텐츠로 가공하는 어떤 계획들을 갖고 계셨습니다. 실제로 이 VR 콘텐츠 드라마를 제가 이렇게 보다 보면 촬영되고 있는 드라마의 어떤 하나의 주인공으로 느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몰입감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 VR 콘텐츠 관련된 쪽으로 다른 어떤 콘텐츠와 차별화된다는 점들은 그런 부분들이 어떤 차별화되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향후에 사회적 문제를 다루는 또 다른 VR 콘텐츠도 중요하겠지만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방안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고 그것들을 현실화시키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